그럴 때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 일단 잠정적으로 효과를 인정하는 걸 뭐라 그러게? 추정한다 그럽니다. 그럼 추정받는 사람 입증할 책임이 있어 없어요? 추정받는 사람은 내가 스스로 무죄라는 걸 입증할 필요가 없잖아. 왜냐하면 유죄라고 말하는 사람이 입증해야 되니까. 그래서 추정받으면 무슨 책임이 없다? 입증 책임이 없어요. 그 사실에 대해서 입증할 책임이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검사나 변호사가 소송에 나가서 하는 게 다 뭡니까? 입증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럼 만일 갑의 변호사가 있고 을의 변호사가 있는데 만일 피고인 쪽에서 추정을 받는다고 그러면 이쪽 변호사는 소송에 나와서 뭘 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가만히 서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일단 을이 패소를 하기 위해서는 누가 증거를 대야 될까요? 갑 쪽에는 그 갑의 변호사가 온갖 증거를 다 대야 됩니다. 그러면 을의 변호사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말만 하면 됩니다. 그럼 끊임없이 증거를 제출해야 됩니다. 갑의 변호사가. 추정, 추정받으면 뭐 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입증할 책임이 없습니다. 굉장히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줄을 주세요. 추정은 말 그대로 입증을 기다리지 않고 그렇게 인정하는 것을 하는 말하는데 이것이 확정적이지 않고 잠정적인 겁니다. 반대의 증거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지게 안 깨어지게? 깨어집니다. 이걸 반대의 증거 줄여서 반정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컨대 나는 이게 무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정하는데 검사가 하는 말이 자, 이 칼을 보십시오. 그리고 씨씨티비를 딱 보여줍니다. 살인하는 장면을 딱 보여줘. 그럼 죽였다는 반대의 사실이 나타났습니까? 안 나타났습니까? 그럼 이제는 추정은 깨어지고 살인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이런 걸 추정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사실이 나타나기 전까지 잠정적으로 효과를 인정하는 것을 추정 이렇게 말합니다. 잠정적으로 효과는 그럼 반, 추정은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지게 안 깨어지게? 깨어집니다. 지금 자동차가 하나 있어. 그런데 갑을병 세 사람이 자동차를 샀다는 겁니다. 그럼 자동차를 세 사람이 공동 소유하는 겁니다. 공동 소유하는 걸 줄여서 우리 잠정적으로 공유를 하고 합니다. 그럼 자동차를 세 사람이 공유하는데 이 세 사람 사이에 했습니까? 갑이 하는 말이 내가 반을 투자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자동차의 반은 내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을병이 하는 말이 무슨 소리냐? 그냥 각각 삼분의 일씩 냈지 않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갑이 을을 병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어요. 내가 반인데 왜 너는 나를 보고 삼분의 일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을과 병은 뭐라고, 뭐라고 주장하고 각각 삼분의 일하고 갑은 뭐라고 주장한다? 이분의 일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원고가 돼서 피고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나는 이 자동차 이분의 일 소유자라는 걸 확인해달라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럼 지금 이쪽도 하고 저쪽도 하고 지금 지분 이걸 음, 공동 소유할 때 각자 공동 소유할 때 요 공동 소유하는 사람을 공유자라고 말합니다. 공동 소유하는 요 사람들을 뭐라고 그럴까요? 공유자라 그러고, 그럴 때 갑도 자동차의 소유권이 있겠고 을도 소유권이 있죠. 백 퍼센트 갖고 있습니까? 일정 비율을 갖고 있습니까? 그 비율을 지분이라 그래요. 소유권이 갖고 있는 비분을 비율이라, 지분이라 하는데 이 갑은 지분이 몇이라고 주장하는 겁니까? 이분이라 주장하고 을 병은 지금 이분이라고 아니고 삼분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을 붙었어요. 누가 소를 제기했다고? 갑이 나는 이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법원에서는 지금 이게 이분의 일인지 삼분의 일인지 알 수 있어 없어요? 몰라. 몰라. 법원은 그럼 모릅니다. 그럼 법원에서 판단할 때 항상 한쪽 편 든다 그랬죠. 한쪽 편을 들어줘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민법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법 좀 보십시오. 각 공유자의 지분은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딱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지분은 뭐한 것으로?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법원은 무조건 뭐한 것으로 추정한다? 삼분의 있는 것으로 추정을 딱 하는 겁니다. 그럼 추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을병은 삼분이라고 입증할 책임이 없고 갑 쪽에서 내가 이분이라는 걸 입증해 줘야 돼요. 법원은 결국 누구 편을 들어준다? 일단 을병을. 이렇게 항상 한쪽 편을 들어 확실한 증거 나타나기 전까지는 잠정적으로 효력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런 걸 뭐라고 한다고? 추정한다. 추정받은 사람은 뭐 할 책임이 없다? 그렇죠. 입증 책임이 없는 겁니다. 잠정, 그러나 반대의 증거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지게 안 깨어지게. 그럴 때 계약서를 제출하는 겁니다. 계약서에 자기가 이분이라고 계약서를 적었다. 그럼 반대의 증거가 나타났죠? 그럼 추정은 깨어지고 갑에게 승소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걸 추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추정은 돼 있는데 뒤에 간주한다란 말이 있습니다.
추정에 대비되는 개념이 간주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증명이 확실히 나타나지 않는 것은 똑같아요. 그런데 이러더라도 공익 또는 기타 이익의 이유로 어떤 사실이 있다고 확정해서 효과를 부여합니다. 조금 전에는 추정은 제가 잠정적 효과라고 그랬죠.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추정은 깨지고 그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 잠정적으로 효력을 인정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잠정적으로 효력을 인정하기 때문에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진다고 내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간주는 다릅니다. 잠정적인 효과가 아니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확정적인 효과를 나타냅니다. 아직 익은지 적은지 모른다. 죽었는지 안 죽은지 모르지만 그냥 죽었다고 효과를 발생하는 겁니다. 확정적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이 말은 여러분, 요거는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지게 안 깨어지게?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추정은 깨어진다 했죠? 여기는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도 추정은 깨어지게 안 깨어지게? 안 깨어집니다. 왜냐? 효과가 확정적이니까. 이렇게 잠정적인 효과를 나타낸 것이 아니고, 저를 보세요. 이 사람이 죽은지 안 죽은지 잘 몰라. 그럼 죽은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잠정적으로 죽은 것이죠. 그러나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면 다시 살은 것으로 볼 수 있어 없어요. 그러나 이 사람을 죽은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죠. 간주한다고 되어 있으면 살아있는 증거가 있더라도 그냥 죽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불분명하지만 효과를 확정적으로 주는 것을 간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확, 잠정적인 것은 추정, 확정적인 효과를 부여하는 것은 간주라고 합니다. 이 간주를 의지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법조문에는 뭐뭐로 본다라고 되어 있어요. 법조문에 뭐라고 되어 있다고? 뭐뭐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지분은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되어 있죠. 근데 만일 법조문에 지분은 균등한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죠. 본다라고 되어 있으면 이 증거를 제출하더라도 그냥 균등한 것이 됩니다. 반대의 증거가 있더라도 안 돼요. 그런 걸 뭐라고 한다고? 본다, 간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번을 보십시오. 간주는 추정과 달리 상대적인 효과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 무슨 효과다? 절대적 법률 효과를 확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후 반증만으로, 즉 반대의 증거만으로 효과를 전복시킬 수 없습니다. 이 효과를 발생하는 것을 전복시키기 위해서는 소시 판결을 받았어요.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증거만 제출해서는 안 되고 그 증거를 깨뜨리기 위한 판결을 다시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제 이걸 이해를 시킵니다.
자, 갑이 지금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행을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휴가철을 맞아서 아프리카로 여행을 갔어요. 근데 여행하는 도중에 비행기가 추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갑이 타고 갔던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생사가 불분명합니다. 살아있는지 죽은지 불분명합니다. 사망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음이 발견돼야 돼요. 죽음이란 시체가 발견돼야 됩니다. 시체가 발견되지 않으면 죽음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큰 화재가 났을 때 제일 이제 우리도 그러니까 삼풍백화점 이거 마찬가지 아닙니까? 삼풍백화점은 무너진 데다가 화재가 발생했어요. 대구 지하철도 뭐가 발생했습니까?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 음, 세월호도 하, 그러니까 수중으로 빠졌죠. 시체가 다 발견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삼풍백화점에 화재가 나서 사람이 그러니까 다 타버렸어요. 모릅니다. 근데 그 세계 삼풍백화점에 갔다고 왔어요. 대구 지하철에 탔다고 했는데 보니까 시체는 없어. 근데 불이 나은 겁니다. 그럼 사망 처리 되느냐? 증거가 없잖아. 사망을 어떻게 처리해? 말만 듣고 죽은지 어떻게 알 겁니까? 대구 지하철에 무조건 탔다고 그러는데 사람은 없어. 그럼 보상금 줘야 되느냐? 이 문제가 생긴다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그 화재가 끝나고 났을 때 그 전부 다 감식방에 가가지고 머리카락 하나라도 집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가 그게 굉장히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 하나만 딱 발견되면 거기서 디엔에이를 조사해서 그 사람이 동일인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대구 그래서 삼풍백화점 할 때 우리가 그걸 많이 당한 겁니다. 사람은 죽었다 했는데 시체가 발견이 안 됩니다. 화재가 났으니까. 그래서 이걸 다 조사하는 거, 그때는 아직까지 기술이 개발 안 됐으니까 사망 처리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그게. 그 뒤로 이제 우리가 감식 능력이 뛰어나가지고 했는데 그런 말도 연비도 있지 않습니까? 대구 지하철이 화재가 소실돼서 화재가 났을 때 사망했다 신고가 너무 많이 들어온 겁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집에 나갔다가 생방불명된 사람, 이런 사람 오랫동안 없던 사람, 뭐 며칠 전에 죽은 사람 전부 다 뭘 해버린다고? 지하철 탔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망 처리되잖아. 그럼 뭐가 나오는 겁니까? 보상금이다. 그럼 보상금 말하면 다시 할 수 있느냐? 그게 죽음이 발견돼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어렵다니까. 이 머리카락도 하나하나 다 타버렸다면 어떡할 겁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증거를 베는 겁니다. 그럼 이게 사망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나타나야 된다고? 죽음이 나타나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살아있다는 증거도 없고 시체도 없어요. 그럼 죽은지 안 죽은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생사가 불분명합니다.
그럼 생사가 불분명할 때는 사망 처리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된다니까 죽음이 발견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 이제 제일 답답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제일 답답한 사람이 누굽니까? 부인이죠. 재혼을 못 하잖아. 제일 큰 겁니다. 뭐 아들, 딸 그런 거 부인이 제일 힘든다니까. 일단 재혼을 해야 되는데 재혼을 못 한다고. 왜냐하면 아직 남편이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아들, 딸도 조금 곤란하기는 곤란하죠. 상속이 안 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지낼 수 있느냐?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부인이나 아들, 딸들이 법원에 이 사람이 생사가 불분명하니까 실종 선고를 하는 겁니다. 실종 선고해달라고 소를 제기합니다. 거기 보면 실종 선고 나올 겁니다. 실종의 선고되어 있죠. 부재자가 집에 없는 사람이죠. 생사가 몇 년간? 오 년간 분명하지 아니한 때는 법원은 이해관계인이나 이해관계는 이제 부모, 아, 방금 말하던 부인입니다. 검사의 청구에서 뭘 한다고? 실종 선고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몇 년입니까? 오 년이죠. 특별신고는 이제 항공기는 일 년입니다. 이런 거 이제. 이하간 이렇게 실종 선고를 합니다. 실종 선고를 해달라고 청구를 하면 법원은 실종 선고를 해줍니다. 그럼 실종 선고 됐다. 갑이 만일 법원에서 실종 선고를 받았어요. 그럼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실종 선고 받은 자는 그 실종 기간이 만료한 때 사망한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추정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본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추정한다와 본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본다는 간주규정이랬죠. 법조문은 간주를 안 되어 있고 본다라고 되어 있다니까. 그럼 만약 이게 법조문이 추정한다고 되어 있다와 간주한다고 되어 있다가 어떻게 다른 점을 볼 것 같으면, 그러면 사망했다고 추정했으니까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기 전 사망했죠? 그러면 이제 상속됩니다. 부인도 재혼해도 괜찮아요. 사망했으니까. 자, 그런데 실종 선고되고 선고받았어요. 그럼 사망되고 상속도 다 됐어요. 근데 삼 년 뒤에 케이비에스에서 아프리카 오지 탐험 방송을 합니다. 하는데 보니까 아프리카 토인 속에서 막 춤을 추고 있는데 가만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놈이에요. 보니까 갑이 지금 거기 안에서 막 팬티를 입고 춤을 추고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럼 갑이 살아서 안 살았어요? 그럼 죽었다는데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서 안 나타났어요? 반대의 증거가 나타났죠? 만일 추정한다고 봤으면 그 즉시 이 사람은 뭐 한 것으로? 살은 것으로 봅니다. 추정한다고 되어 있으면 그 티비에 나오자마자 산 것으로 바뀌는 겁니다. 왜냐하면 반대의 증거가 나타났으니까. 그러나 만일 본다라고 되어 있죠. 본다라고 되어 있으면 이 사람을 케이비에스에서 구출해서 한국 비행기에 인천공항에 내립니다. 내려서 손을 들고 막 웃고 있습니다. 그래도 죽은 사람이에요.
왜냐? 본다라고 되어 있으면 반대의 증거가 나타나도 죽는다, 죽었다는 효과가 번복되지 않습니다. 그게 간주입니다. 본다와 간주의 차이점이, 아, 본다와 간주가 똑같단 말이죠. 추정한다와 간주한다의 차이점이 이렇게 많이 나는 겁니다. 여전히 죽은 사람으로 됩니다. 이해되겠어요? 어. 그럼 이걸 산 사람 어떻게 됐냐? 죽은 사람으로 된 게 뭐 때문에 됐습니까? 실종 선고 때문에 됐죠. 그럼 요 실종 선고를 취소해달라고 다시 뭘 제기해야 된다? 소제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판결이 나야 돼요. 그래야만이 비로소 무슨 사람이 된다? 살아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laughs> 얼마나 우습습니까? 사람이 있는데도 어떤 때는 죽고 어떤 때는 뭐라고 산 사람이에요. 이, 이거는 법률적으로 보면 종전 효과에서는 죽은 사람으로 봅니다. 자, 이게 추정한다와 간주한다의 차이점입니다. 자, 한꺼번에 합니다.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기 전까지 효과를 인정하는데 잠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을 추정한다. 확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을 간주한다고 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 이야기입니다. 다음에.
에듀윌.